저입니다. 저예요. 저도 오늘 V앱 하고 싶었거든요. 오랜만에. 또 얼굴 못 보여드린 지 좀 된 것 같아서 V앱 켰어요. 얼굴 안 보여드린 지 좀 오래됐잖아요. 제가 몇 시간 됐나요? 오늘 달라진 점 찾아보세요. 진짜 많이 달라졌어. 진짜 완전 큰 변화. 정답이 안 나오는 관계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터를 바꿨어요. 원래 쓰던 게 쿨1 이거고요. 셀피2 이겁니다. 셀피2로 이번에 바꿨어요. 한번 갈아타 보려고요. 짜잔. 오늘도 사랑해. 나도. 나도. 근데 니트 이거 별로죠? 진짜 색다른 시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좁아 보이지? 이게 늘려야 되나? 이렇게 원래 이 정도 딱 보여야 되는데 이게 막 이렇게 되네. 좀 더 늘려야겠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보인다. 새 거거든요. 그래서 좀 늘려야 돼. 오늘 진짜 지적이다. 맞지? 아님 말고. 니트가 크다고요? 아, 크긴 한데 저 그래도 여기 이게 지금 제 뼈에 걸리거든요, 지금. 아, 그거 진짜 제가 신기해요. 이거 좌우반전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본 카메라로. 아니요, 보고 찍어야겠다.
어떻게 해야 딱 정가운데로 나오지? 이렇게 찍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찍었어요. 진짜 보여드리기 민망하지만 봐봐요. 이렇게 나와요. 기본가 <laughs> 봐봐요. 이게 좌우반전 안 된 거? 이게 그거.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진짜. 그러니까 제가 방금 좌우반전을 누른 게 좌우반전 안 된 걸로 여기에 나가겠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진짜. 아까 멘트에 올린 사진들도 다 좌우반전 안 된 그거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은 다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멤버들도. 기본 카메라로 우리 나분들도 지금 한번 찍어보세요. 진짜 이게 이렇게 반대로 나와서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렇다고요. 이걸 정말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무조건 V앱 해야겠다 했는데 지금 목표를 잃었네요. 뭔 얘기하지? 배달을 안 시켰어요. 전 제가 볼 때 아마 연습 끝나고 숙소 가서 먹을 것 같아요. 뭐 먹지? 아까 사실 50분 동안 배달 앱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지? 무엇을 먹고 싶습니까? 나우 따랑?
내일은 진짜 무조건 치과 갈 거예요. 내일 치과 안 가면 저는 바보예요, 바보. 제 자신에게 가스라이팅을 해야겠어요. 너는 치과 안 가면 내일 바보야. 이렇게. 너는 내일 치과 안 가지? 그럼 너 바보야. 이렇게 저 제 자신에게 그래야겠어요. 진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엄마랑 같이 살아야 돼요. 엄마랑 같이 살아야 엄마가 때리면서 저를 보내죠. 얼른 가! 이러면서. 개학 3일 남았어요. 학교가 그래도 좋죠. 학교 다닐 때가 좋은 겁니다. 교복 입을 때가 행복한 거예요. 정말 그때만큼 추억에 남을 때가 없습니다. 교정기 떼기 전에 많이 보여달라고요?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교정기가 떼지죠? 너무 웃긴 것 같아. 당신 오늘 무엇을 먹었나요? 닭갈비 덮밥을 진짜 딱 야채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요새 정말 정말 진짜 요새 정말 진짜 오늘은 별점이 정말 정말 1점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정말 닭갈비 진짜 닭갈비 이만했어요. 진짜 진짜 뻥 안 쳤어요. 저 진짜 이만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양배추는 이만한 거예요. 양배추 이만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진짜 조금 먹었어요. 그거는 닭갈비 덮밥이 아니라 정말 양배추 덮밥이었어요.
정말 오늘 OOTD 소개해줘. 근데 오늘 뭐 비슷합니다. 사실 제가 뭐 평소 입는 거랑. 아? 너무 높나? 전요 이거랑 이렇게 입었고요. 이렇게 입었고 바지 이렇게 입었고요. 바지 슬랙스에다가 신발 신었어요. 신발 흰색. 네. 아, 오늘 같은 날 또 OOTD 거울샷 찍어야 되는데. 승민아, 나 어제 스킨 바꿨는데 피부 다 뒤집어짐. <gasps> 그거 진짜 속상한데. 관리 잘 해야죠. 관리 겨울에 특히 관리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계속 다르니까 컨디션이. 근데 일단 물을 진짜 많이 먹는 습관을 오랫동안 들이면은 어느 정도 건조한 거는 약간 수분크림이나 이런 것만으로도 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물도 많이 먹고. 근데 제가 야채를 안 먹어가지고 제가 지금 피부가 이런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요새 그래도 칭찬 많이 받습니다. 아, 피부 많이 좋다. 피부 요새 그래도 여드름이 하나도 안 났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냥 이 필터 쓰니까 진짜 멍뭉이 같아. 제가 또 한 멍뭉이 하죠.
산이 좀 근데 약간 그 기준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약간 고양이 같다, 멍멍이 같다 할 때 그 성격 있잖아요. 성격에서 나오는 그 뭔가 그 사람의 분위기나 성격에 대해 얘기할 때 뭔가 어떤 느낌이 멍멍이 같고 어떤 느낌이 고양이 같고 약간 그런 걸 잘 모르겠어요. 아, 저는 성격 멍멍이 같고 외모는 고양이 같다고. 오, 엄청 귀여운 거네요. 귀여운 거. <laughs> 무슨 게임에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모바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막 총 게임 잠깐 했었는데 진짜 게임이 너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새는 게임 안 합니다. 요새 뭐 나우 생각, 그리고 또 나우 생각, 뭐 양치하다가 나우 생각, 이렇게 샴푸하다가 어 나우 생각난다, 나우 생각. 폼 클렌징 하다가 어 나우 생각난다 이러고 나우 생각. 네, 밥 먹다가 어 나우 생각난다 이러고 기초 제품 바르다가 어 나우 생각난다. 이렇게. 근데 저는 요새 현질 안 합니다. 현질 그게 바뀌었어요. 현질 하는 그 행복감보다 그 돈으로 맛있는 걸 먹었을 때 행복감이 더 크다는 걸 제가 알아버렸거든요. 진짜 큰일 난 거죠, 이제. 진짜 제대로 큰일 났습니다, 저 진짜. 그래서 현질을 안 해요. 진짜 현질 막 20만 원 한 번 20만 원 할 돈이면은 진짜 피자를 진짜 몇 번을 먹을 수 있나요? 근데 스파게티도 먹을 수 있고 정말. 그래서 요새 현질 잘 안 해요. 맛있는 게 좋죠. 진짜 어른 됐나 봐, 나. 좀 철이 들었나 봐.
MBTI 뭐예요? 아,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안 믿을 거 아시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MBTI 뭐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입술색이 없네. 근데 오늘 착장은 이 빨간색 글씨만 빼면 정말 INTJ 같지 않나 그런 생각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여러분, 저 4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연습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생명 에너지 충전할 때 사람별로 충전을 해. 뭔가 약간 밖에 나가서 놀면서 충전하는 아니면 집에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잘 안 나가요. 정말 나가는 걸 귀찮아하기 때문에 오죽하면은 그 스파이더맨도 진짜 한 달을 안 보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꼭 봐야 되는 영화인데 한 달을 안 보다가 네, 그때 마지막에 막 보러 갈 정도로 정말 귀찮아서 잘 안 나갑니다. 그리고 나가도 금방 약간 아 힘들다 집 가고 싶다 막 약간 이런 거 막 놀다가 놀다가 중간에 막 약간 그럴 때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나가요. 귀찮기도 하고 내성적이어서 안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귀찮아서 귀찮기도 하고 뭔가 약간 딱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비밀인데 만약에 나간다면은 내가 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놀고 이렇게 몇 시부터 이렇게 뭔가 놀았을 때 그 내가 얻는 약간 뭔가 그 이득이라고 해야 되나? 그 행복 <laughs> 약간 그런 걸 따지고 나가게 돼요. 뭔가 막 그래서 굳이 약간 안 나가도 되면 안 나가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뭔가 나갈 때 뭐라 그래야 돼? 되게 나가면은 뭔가 이때까지 뭘 하고 이때까지 뭘 해서 이때까지 딱 뭐 하고 들어오면은 딱 이제 되겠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뭔가 뭐 나간 만큼의 약간 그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되게 뭔가 약간 그러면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재미없는 사람 중에 하나죠. 저도 자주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애교 해주세요. 얼굴이 꿀잼이야. 감사합니다. 얼굴이 꿀잼이야. 메모. 1분 남았어. 여러분들 저는 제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얼른 캡처하시고요. 그러면 안녕. 왜 이렇게 물고기같이 생겼지? 진짜 시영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물고기처럼 생겼는데 너무. 오늘은 보내주기 싫으네. <gasps> 그러면 어제는 저 보내고 싶고 그랬던 거 아니죠? <laughs> 아, 너무 짓궂다 나. 힘들 텐데 와줘서 고마워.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그런 말 안 돼, 안 돼. 그런 말 안 돼. 금지. 힘들 텐데 금지. 앞으로 우리 나우 힘들 텐데 금지. 전 진짜 근데 진짜 정말 힘들었으면은 V앱 정말 이렇게 자주 이렇게 못 와요. 전 진짜 좋아서 진짜 항상 얘기하지만 이거는 해야 되는 <laughs> 얘기니까 20분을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좋아서 오는 거기 때문에. 아시죠? 너무 많이 얘기했죠, 제가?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보고 싶어 오는 거예요. 제가 고맙죠. 우리 나분들 놀아주시니까. 저 놀아주기 힘들거든요. 그 어려운 걸 우리 나분들이 항상 해주시기 때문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틱톡 시영이가 얘기했겠죠? 오랜만에 틱톡 올라갔으니까 그거 봐주세요. 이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머, 우리 상민이 오늘도 이렇게 힘든데 브이앱 해줬어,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내가 오늘도 우리 상민이를 놀아줬구나, 아이고 나 자신 기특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잠에 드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뭐 위버스 갈 거지만 뭐. 그러면 이따 봐요. 위버스에서요. 안녕. 안녕. 야, 진짜 사랑해 우리 나. I love so much. 안녕. 안녕.